한성승용제초기 구매문에 0104511-5252. 판매물품 한성승용제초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구미. 판매자 하제일 신바람 농기계tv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약통도 새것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사진 그대로 전체적인 상태 아주 좋습니다. 과수원 등에서 제초 작업 하실 때 아주 많이 사용이 되고 제초 작업 시 아주 효과적이고 편리합니다. 판매 가격 550만 원 판매자 연락처 010-4511-5252 한성 승용 제촉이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hinbaram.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